참된 비전의 사람은 기도하는 사람이고, 바르게 기도하는 사람의 마지막은 반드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. 이렇게 마무리되는 거예요. 내가 기도 많이 해서 이루어졌다. 내가 얼마나 철저히 죽도록 노력해서 이루어졌다. 그런 말을 절대 할 수 없는 거예요. 하나님이 하셨습니다. 하나님의 은혜입니다. 이 고백만이 나오게 되는 거죠. 느헤미야는 사 개월 동안 인내하고 통곡하며 금식하며 기도하였지요. 그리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주신 그 생각과 아이디어를 쫓아서 필요한 것들이 무엇인가, 누구를 움직여야 되는가 철저하게 조사하고 준비를 하였습니다. 대단한 지도자예요. 대단한 지도자. 그런데 이런 일들이 이루어져 갈 때 그는 진심으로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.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셨습니다. 할렐루야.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우리를 도우셨습니다. 이 고백이 우리의 매일의 삶 속에서 터져나오고, 특별히 우리 모두가 신앙의 경주를 마치고서 우리 주님 앞에 서게 될 그 순간에 벅찬 감격으로 우리 안에서 터져나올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오늘 본문에서 여러분, 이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하셨지요? 무엇입니까? 느헤미야의 실수로부터 시작된 거예요. 회복의 역사가. 하나님은 그 실수, 그 실수도 하나님의 선한 손 아래에 있는 거죠. 실수마저도 하나님은 사용하셔서 당신의 거룩하고도 위대한 회복의 역사를 이루어 나가시는 겁니다. 이런 점에서 그리스도인들은 우리들의 행동 반경은 정말 넓은 거예요, 여러분. 그러니까 너무 째째하게 살면 안 돼요, 성도들이. 무슨 의미입니까? 너무 째째하게 경직되어서 소위 잘못될까봐 벌벌 떨면서 살아가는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시지 않습니다. 왜요? 내 삶에 선하신 하나님의 그 손, 하나님의 선하신 손 아래에 우리의 모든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. 여러분, 내 삶이, 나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선하신 손 아래에 있음을 굳게 믿으시고 담대하게, 그러나 그 담대함이 나 자신의 욕망에 충실하기 위한 담대함이 아니라 하나님 주신 비전의 필연적인 성취에 대한 담대함으로 우리 안에 뜨겁게 일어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안에서 우리 인생의 참된 비전을 발견하고 그 비전을 우리가 품고 기도로 품고 날마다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그리함으로 이 한 주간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셨습니다. 믿음의 고백, 감사와 승리의 선포가 이 한 주간 우리 모두의 삶에 이어져 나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.